저 태양 지는 석양이 너무 아름다워요. 아, 저 이 모습을 많이 많이 느끼고 가야 되겠어요. 여러분 느껴보세요. 뉴질랜드의 지는 태양, 피아 해변의 태양을 여러분 마음껏 느껴보세요. 와, 이 모래가 아주 부드럽네요. 입자가 아주 부드러워요.
저 화이트 비치라고.
저쪽에는 화이트 비치라고 합니다. 화이트 비치. 와, 저 물안개 보세요. 물안개가 확 피어오르는 모습 너무 아름답네요. 와, 저기는 한 폭의 그림이네요. 아, 저 연인이 저 태양 앞에 딱 둘이 서 있으면 완전 그림. <laughs> 아, 진짜. 아우, 저기 둘이 연인이나 부부가 함께 와서 태양 앞에 딱 그림이 서 있으면, 완전 모델의 영화 속의 한 장면인데. 어떡해. 그 장면 연출을 하고 싶다. 여러분 너무 멋있어요. 저기 사자바위가 보이죠? 크게 한번 확대해 볼게요. 사자바위가 입을 벌리고 있어요. 저게 사자바위랍니다. 보이시죠, 여러분? 저 사람이 점처럼 보여요. <laughs> 아우, 정말 멋있다. 와, 진짜 멋있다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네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